에이비오는 좋은 소재를 뽑는 데 사용하시면 되고요. 씨비오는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시는 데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교육을 담당할 광고 컨설팅 삼 팀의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교육 영상에 이어서 sponsored 광고를 추가적으로 교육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효과적으로 예산 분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SNS sponsored 광고하는 이유는 적은 예산으로 알맞은 고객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적은 예산을 어떻게 배분하냐에 따라서 광고 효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에이비오와 씨비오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씨비오는요, 먼저 Campaign Budget Optimization이라고 해서 캠페인 예산 최적화라고 불리고 있고요. 에이비오는 Ad Set Budget Optimization이라고 해서 광고 세트 예산 최적화라고 합니다. 이 용어만 들어서는 사실 어떤 건지 아예 감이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광고를 세팅을 하면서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에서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광고 관리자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광고를 세팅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왼쪽 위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직접 눌러주시고요. 캠페인 목표를 직접 선택해 주십니다. 저는 이제 트래픽으로 오늘 광고 씨비오랑 에이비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유도에서 트래픽을 누르고 계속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캠페인이 나오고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CBO 세팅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CBO 세팅, 캠페인에서 이름을 지정해 주시고 캠페인 목표를 지정해 주신 다음에 맨 밑에 보시게 되면 캠페인 예산 최적화 보여질 겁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다면 해제됨으로 보여질 텐데 여기서 스크롤을 당겨서 설정됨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캠페인 예산을 총 예산을 선택하실 거냐 아니면은 일일 예산을 선택할 거냐 라고 할 텐데 그거는 광고 집행 방법에 따라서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금액을 직접 넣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CBO 세팅이 바로 끝나게 된 겁니다. 되게 쉽죠. 물론 이제 캠페인을 세팅을 하고 나서 광고 세트와 광고를 집행하시면 광고가 돌아가지만 CBO 세팅은 캠페인에서 예산 설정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엄청나게 쉽죠. 그렇다면 에이비오는 뭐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 에이비오는 캠페인 말고 광고 세팅 단계에서 금액을 집어넣어 주시는 방법입니다. 저희가 평소에 하는 광고 세팅 방법이랑 똑같습니다. 캠페인을 설정을 해주시고 광고 세팅에다가 총 예산 혹은 일일 예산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금액을 집어넣어 주시고 광고 세팅을 해주시게 된다면 ABO 세팅은 끝난 거고 광고는 잘 돌아가게 됩니다. 엄청나게 쉽죠? 씨비오와 ABO 설명은 끝이 났어요. 이제 용어도 알았는데 그렇다면 씨비오와 에이비오는 어떨 때 사용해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을 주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ABO 세팅 방법은요, 처음 광고를 집행하실 때 혹은 좋은 소재의 광고를 확인하고 싶을 때 진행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예시를 들자면 제가 음식점 사장님이라 했을 때 이 광고를 sponsored 광고를 통해서 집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저는 이 여섯 가지 사진 중에서 가장 좋은 효율을 체크를 하려고 하는데, 이때는 CBO 말고 에이비오를 하셔야만 제대로 된 효율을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효율을 체크한다는 것은 광고 소재가 좋다는 말인데, 광고 소재가 좋다는 것은 씨피엠과 씨피씨가 낮고요, 씨티알이 높은 형태를 말합니다. 혹은 전환이 일어난 형태를 말하는데, 만약에 전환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면 씨피엠과 씨피씨가 낮고 씨티알이 높은 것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ABO 세팅을 통해서 광고를 집행했을 때 효율이 좋은 세 가지 이미지가 나왔다 한다고 하면, 이 세 가지 이미지 중에서 가장 더 효율을 극대화시키게 하는 방법이 CBO 세팅이에요. 이 세 가지를 CBO 세팅을 통해서 광고를 집행하시게 되면 광고 효율은 굉장히 극대화하게 됩니다. 기존보다 훨씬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에이비오는 좋은 소재를 뽑는 데 사용하시면 되고요, 씨비오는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시는 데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보통 sponsored 광고가 ABO, 씨비오만으로도 광고 소재를 확인할 수 있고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신은 조금 더 욕심이 나서 효율을 더욱더 극대화시키고 좋은 소재를 뽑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씨비오와 디씨오를 섞어서 광고를 집행해라. 이걸 집행하기 전에 똑같이 ABO 세팅을 통해서 광고 소재를 확인하는 건 똑같고요. 이후에 씨비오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씨비오와 디씨오를 같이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디씨오 또 처음 들어보니까 또 낯설으시죠? 디씨오는요, Dynamic Creative Optimization이라고 해서 광고 세트 단계에서 설정하실 수 있는 겁니다. 다이나믹 크리에이티브를 설정을 하시게 되면 광고단에서 설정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많아질 텐데, 사실 이 부분을 설명하기는 조금 많이 길고 어려워요. 그리고 보는 법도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이 부분 궁금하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상으로 씨비오와 ABO 세팅에 대해서 교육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디씨오에 관련돼서 혹은 ABO, 씨비오에 관련돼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 카카오도 아이디 있으니까 선택해서 연락 주세요. 이상 저는 광고 컨설팅 삼 팀의 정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